초고속 교육망인 스쿨넷 사업자 선정을 둘러싸고 충남교육청과 특정 업체의 유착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오늘 담당 공무원과 업체 사이의 문자 내용이 공개되면서 도교육청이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의회 김종문 의원이 공개한 문자를 보면 담당 공무원은 업체 관계자에게 여러 차례에 걸쳐 서류를 챙기라는 내용과 함께 유착을 암시하는 듯한 표현을 했고 이 문자는 다른 업체 측 관계자에게 잘못 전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충남교육청의 스쿨넷 사업은 185억 원을 들여 충남 지역 교육기관에 초고속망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충남교육청의 스쿨넷 사업자 선정 비리 의혹으로 5개 교육청이 합동 감사를 벌이고 경찰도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교육청이 수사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직원과 업체 사이의 유착 의혹을 알고 있었지만 감춰왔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스쿨넷 수사의 단초는 김종문 충남교육위원이 폭로한 문자 한 통이었습니다. 교육청 직원이 사업자 심사 이틀 전 응모 업체 측에 보낸 건데 작전대로 누가 누가 이 일을 한다고 알려주는 걸로 봐 직원과 업체 사이 유착을 의심케 하는 내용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조직적으로 은폐하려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거는 문제가 더 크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현 교육감이 청렴을 가장 크게 강조하는 상황에서 비리 은폐 의혹이 나왔습니다. 철저한 진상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